안녕하세요. CHRIPLE CHURCH 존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빌립에게 말하였다. 일어나서 남쪽으로 나아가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거라. 그 길은 광야 길이다. 빌립은 일어나서 가다가 마침 에티오피아 사람 하나를 만났다. 그는 에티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고관으로 그 여왕의 모든 재정을 관리하는 내시였다. 그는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 길에 마차에 앉아서 예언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다. 성령이 빌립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마차에 바짝 다가서거라. 빌립이 달려가서 그 사람이 예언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지금 읽으시는 것을 이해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그가 대답하기를 나를 지도하여 주는 사람이 없으니 내가 어떻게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올라와서 자기 곁에 앉기를 빌립에게 청하였다. 그가 읽던 성경 구절은 이것이었다. 양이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것과 같이 새끼 양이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것과 같이 그는 입을 열지 않았다. 그는 굴욕을 당하면서 공평한 재판을 박탈당하였다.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겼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이야기하랴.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였다. 예언자가 여기서 말한 것은 누구를 두고 한 말입니까? 자기를 두고 한 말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두고 한 말입니까? 빌립은 입을 열어서 이 성경 말씀에서부터 시작하여 예수에 관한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그들이 길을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니 내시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여기에 물이 있습니다. 내가 세례를 받는 데에 무슨 거리낌이 되는 것이라도 있습니까? 빌립은 마차를 세우게 하고 내시와 함께 물로 내려가서 그에게 세례를 주었다. 그들이 물에서 올라오니 주님의 영이 빌립을 데리고 갔다. 그래서 내시는 그를 더 이상 볼 수 없었지만 기쁨에 차서 가던 길을 갔다. 그 뒤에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났다. 그는 돌아다니면서 여러 성에 복음을 전하다가 마침내 가이사랴에 이르렀다. 아멘. 빌립 사역의 지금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장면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빌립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고 오늘 본문에 보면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나타나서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고 명령합니다. 이 사건 역시 성령 하나님의 주권적인 명령이 있습니다. 이 성령의 강력한 지시가 없었다면 아프리카에서 온 이 흑인 내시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일은 아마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의 사고 체계에서 이방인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한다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다시 한번 여러분 유심히 통독을 해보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는 이와 관련해서 성령 하나님의 강권적인 간섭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6절 말씀을 보면요. 일어나서 남쪽으로 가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거라. 그 길은 광야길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길은 지중해 해변을 따라서 애굽과 아프리카로 이어지는 광야 길이었습니다. 이 예루살렘에서 가사까지는 약 100km 정도가 되고 사람들이 북적북적한 그런 도시와는 달리 아무래도 광야길은 텅 빈 곳이었겠죠. 사실 빌립은 이 명령이 좀 당황스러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왜? 라는 질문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막 사마리아가 복음을 받아들였고 사도들도 와서, 그것도 베드로와 요한이 와서 확증하였고 사역이 이렇게 확장되는 시기인데 그것을 떠나서 아무도 없는 광야로 내려가라는 이 주님의 명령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빌립은 즉시 순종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서 순종 싸움이라는 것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 인격체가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세팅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그냥 한 번 들었다고 해서, 내가 한 번 기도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나를 완전히 다 뜯어 고쳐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순종에 대해서 기도하고 말씀과 기도로 채워나가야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딱 보니까 순종했을 때 어떤 일을 계획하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성령에 이끌려서 갔던 그 광야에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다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빌립이 봅니다. 이 사람은 에디오피아 여왕의 모든 국고를 맡은 고위공직자였는데 에디오피아 왕국은 오늘날 에디오피아 그 위치보다는 지금 수단에 위치한 나일 강변에 있던 고대 메로의 왕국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 왕국은 지리적으로 땅끝에 해당하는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소름 돋지 않습니까? 우리의 지경으로는 지금 예루살렘 교회와 사도들은 예루살렘 안에서만 머무는 것밖에 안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박해자들로 인하여서 흩어졌을 때 사마리아로 복음을 전하러 가게 하시고 이제는 갑자기 광야길로 인도하셔서 땅끝에 살고 있는 에디오피아 고위 공직자를 만나게 하신 겁니다. 이 사람이 혈통이 섞인 유대인인지 아니면 뭔가 이 성경 말씀을 읽고 구약 말씀을 읽고 뭔가 돌이킨 이방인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방인 내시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유대인과 함께 예배하지 못했을 겁니다. 모세오경 그 율법에 따라서 이 이방인 내시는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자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 빌립이 이 무리를 발견했을 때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 그래도 이사야서 말씀을 읽고 있었는데 성령께서 다시금 강권적으로 빌립에게 가까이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빌립과 내시의 대화에서 내시는 말씀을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읽고 있는 이 이사야서 말씀이 무슨 뜻인지 제대로 알지 못한다라고 말했고, 빌립은 이사야서 말씀으로 시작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가 디아스포라 유대인 혈통이든 아니면 회심한 이방인이든 저 먼 땅에서 예배하기 위해 예루살렘까지 와도 먼 발치에서 그냥 구경했을 것이고, 자신이 읽는 이 말씀에 대해 누구 한 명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답답한 심정이었을 텐데 광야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것처럼, 발견한 것처럼 광야길에서 빌립을 만나서 듣게 된 복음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이었을 겁니다. 36절에 내시가 이렇게 반응합니다. 보십시오. 여기에 물이 있습니다. 내가 세례를 받는 데에 무슨 거리낌이 되는 것이라도 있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세례를 받습니다. 이렇게 성령께서 주도하시면 이끌려간 사람, 이 빌립도 기쁨을 얻고 이 만났던 대상자도 기쁨으로 가던 길을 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고 묵상하면서 전도 대상자 그리고 전도 지역을 결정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것 같지만 사람이 결정하는 것 같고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성령 하나님이 주도하신다는 것을 꼭 아셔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간섭과 인도하심에 깨어있지 않으면 전도라는 것, 선교라는 것이 부담스러워집니다. 내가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부끄럽고 괜히 거절당할까봐, 그리고 친했던 사이인데, 가까운 사이인데 괜히 종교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또 관계가 서먹서먹해질까봐 이렇게 온갖 상상을 해서 미리 결과를 도출해서 만들어 놓고 나중에는 안 해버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어 있어서 그 다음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에 민감해진다면 옆에 있는 사람에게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바라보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안 좋은 행동한 것에 대한 충고 차원이 아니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에 깨어 있으면 정말 필요한 곳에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진짜 필요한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안에서 깨어 있는 자로 살아갑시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크라이플 공동체가 그렇게 민감한 공동체가, 민감한 교회가 되기를, 성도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성령에 이끌리어서 또 걸어가는 빌립을 보게 됩니다. 이번에는 땅끝에서 온 에디오피아 고위공직자를 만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지 않았다면, 그 이끌리심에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땅끝에서 온 사람을 어떻게 빌립이 만났겠습니까? 정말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리고 민감하게 깨어 있어서 움직인다면 정말 상상하지 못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여전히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매일매일의 순종 싸움에서 우리가 순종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순종을 방해하는 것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제하여 주시고 잘라내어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져 있을 때 우리가 전도해야 될 사람 알게 되고 우리가 전도해야 할 지역과 국가들, 함께 동역해야 될 선교사님들 우리가 알게 되고 또 그로 인하여서 우리에게도 또 그곳에게도 동일하게 또 기쁨이 충만해질 텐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일에 민감하게 깨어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할 곳들 만나게 해주시고 또 이 복음으로 인하여서 기쁨을 경험하는 것들 우리 공동체에 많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화곡동에 인도해 주셨습니다. 까치산역 근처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만날 자들 만나게 해주시고 발걸음할 자들 발걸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렇게 깨어 있어서 민감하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한 명 한 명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